<laughs> 얘기만 하셔도 모르실 겁니다. 저희 블랙몽을 어떻게 알고 오셨을까요?
어, 거기 뭐 동네가 무슨 행사하는데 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이거 어떻게 하나 해서 궁금도 해가지고 있다가
플리마켓. 예, 예. 그래서 결정하시게 된 계기가 어떤 거가 마음에 드셔서 결정하셨나요?
음. 아, 일단 머리에 숱이 많이 빠지고 보니까 허여니까 보기도 흉하고,
예, 예. 하기 전과 지금 차이가 어떠실까요?
아유, 보기 흉했는데 거울을 보니까 아, 이거 잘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예. 무서워서 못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안 아프셨죠?
아예 아프지는 않아.
어떠셨어요?
간지러운데 긁어주는 느낌?
맞아요.
어, 그리고 시원한 느낌도 있고.
시원하시죠? 주변에도 많이 소개하고 계신다고 들었거든요.
아유, 왜 내가 해봐서 좋으니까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는 한번 더 한번 해봐라.
예. 예, 예. 네, 예.
후회는 안 할 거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에, 원래 또 미술 전공하셨으니까 더 믿음이 더 가고, 에, 하여간 덕분에 뭐 청춘을 다시 되살린다 그럴까?
네. <laughs> 맞아요. 예.
<laughs> 그런 느낌을 보겠어요.
<laughs> 아유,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음,
그 끝으로 두피 문신을 고민하고 계시는 그런 분들께 한 말씀 하시자면요.
예. 혹시나 뭐 머리에 대해서 신경 쓰시는 분들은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예, 예. 내가 나이가 몇 살인데 그걸 하냐 이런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아유, 그런 사람도 이제 없잖아 있죠.
예, 예.
그거는 자기 인생 자기가 잘못 사는 거고, 어찌됐든 간에, 그래서 젊음이 있으면서 젊음을 살아야지, 좀 빠진 친구들 보면은, 흔히 말하는 뭐 숲속의 빈터,
예, 예. 맞아요. 예, 예. <laughs> 속에 빈터가 요즘에 너무 많이 보이세요. 어디 갈 때마다 보이세요, 진짜로.
어, 어,
네, 그런 분들이 참 안타까워요. 그래서 저는 뭐 플리마켓도 나가고 실제로 고객님들과 직접 만나려고 하거든요.
음, 음, 저희가 만족을 느끼고 있으니까 아마 어디 가서도 더 뜻있게 막 얘기하고 싶어요, 그냥.
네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제 머리라고 생각을 하고 한 땀 한 땀 최선을 다하는 게 이게 은혜를 갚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항상 성공할 거예요.
<laughs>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자, 이 카메라 보시고 한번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네.
블랙몽 화이팅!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네.